안녕하세요. 우리집TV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1단지, 2단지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6월 17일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고, 대구광역시 동구 용계동 A1블럭, A2블럭 일원에 위치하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313세대이고 이 중 1단지 745세대 12개 동, 2단지 568세대 9개 동으로 조성됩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15층까지 총 21개 동이고 총 1313세대 중 일반 공급은 673세대, 특별 공급은 640세대입니다. 1단지 전용 면적 59제곱미터에서 99제곱미터까지 총 8개 타입, 2단지는 전용 면적 59제곱미터에서 99제곱미터까지 총 6개 타입으로 공급됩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 공급이 6월 28일, 1순위 당해 청약은 6월 29일, 1순위 기타 청약은 6월 30일로 1단지, 2단지 일정은 동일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단지가 7월 7일이고 2단지는 7월 8일입니다. 단지별 발표 일자가 상이하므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입주는 2023년 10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1순위 청약의 기본 요건은 현재 대구광역시에 거주하거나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고 모든 세대원이 5년 이내 타 주택 당첨 사실이 없는 무주택 또는 1주택자이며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최소 2년 이상이라면 자격 요건이 주어집니다. 특별공급 청약 자격 공통사항을 살펴보면 무주택 요건의 경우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신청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이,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신청자는 무주택 세대주 요건이 충족되어야 하며 입주자 저축 요건의 경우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신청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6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인 자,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신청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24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인 1순위자인 경우 가능합니다.
이 단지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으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4조에 따른 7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게 됩니다. 그리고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됩니다. 1순위 신청의 공급 방식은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공급되고 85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공급됩니다. 청약 예치금은 지역, 주택 면적별로 상이한데요. 청약자의 거주지역을 기준으로 기준금액을 참고하셔서 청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1단지, 2단지 타입별 분양가를 살펴보면 전용면적 59제곱미터에서 99제곱미터까지 최저 2억 9,100만 원에서 최고 5억 6천만 원대로 총 14개 타입으로 공급되는데요. 59제곱미터 4개 타입은 2억 9,100만 원에서 3억 3,100만 원, 74제곱미터 1개 타입은 3억 5,600만 원에서 4억 원 초반대, 84제곱미터 7개 타입은 4억 원에서 4억 7,100만 원, 99제곱미터 2개 타입은 5억 200만 원에서 5억 6천만 원대로 공급됩니다. 세부 공급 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지에 대해 좀 더 살펴볼까요? 단지가 들어서는 대구 동구에 지난해 8월 확정된 K2 군공항 이전 및 후적지 개발을 통해 각종 인프라가 확충될 것으로 보이며 단지 인근에 2022년 준공 예정인 율하 도시첨단산업단지와 대구 경북 첨단의료복합단지도 개발 중입니다. 이외에도 올해 말 대구 4차 순환도로가 개통을 앞두고 있어 대구 지역 내 이동성도 향상될 전망인데요. 1호선 용계역을 도보로 10분대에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이고 화랑로, 범안로를 비롯해 경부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를 탈 수 있는 동대구 IC도 가까이 있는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의 롯데마트, 롯데아울렛, 롯데시네마, 홈플러스 등의 생활 인프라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율하체육공원, 수성 패밀리파크, 단지 앞 조성될 어린이공원, 문화공원 등 풍부한 녹지를 품고 있으며 단지 옆에 금호강이 흐르고 있어 일부 세대에서 금호강 영구 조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인근의 용호초, 안일초, 율하초, 율원초, 신기중, 정동고등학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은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1단지, 2단지 입주자 모집 공고 및 청약 일정, 주변 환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당첨되길 기원하며 다음엔 또 다른 정보와 참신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